인사이트 장영훈 기자. 평창 동계올림픽 당시 팀 추월 왕따 논란 노선영 선수가 시사 프로그램 김어준의 블랙하우스에 출연한다. 지난 5일 SBS 김어준의 블랙하우스 제작진은 공식 트위터와 facebook을 통해 오늘자 녹화 현장 실시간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 한 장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에는 대기실에서 김어준과 함께 나란히 서서 카메라를 향해 미소를 짓고 있는 스피드스케이팅 국가대표 노선영 선수 모습이 담겨있다. 블랙하우스 제작진은 독한대담 노선수 똑똑함에 제작진입덕완료 등의 해시태그를 남겨 노선영 선수가 방송에서 어떤 발언을 했을지 기대감을 높이게 한다. 노선영 선수는 평창 동계올림픽 당시 팀 추월 경기 준준결승전에서 왕따 논란에 휩싸였던 만큼 이날 방송 출연을 통해 자신의 생각과 입장을 밝힐 것으로 보인다. 앞서 평창 동계올림픽 스피드스케이팅 국가대표 노선영 선수는 지난달 19일 여자 팀 추월 경기 준준결승전에 김보름, 박지후 선수와 함께 팀을 이뤄 출전했다. 김보름, 박지후 선수가 당시 뒤로 처진 노선영 선수를 제대로 보지 않고 먼저 결승전을 통과하는 등 같은 팀 선수를 챙기지 않아 팀워크 논란에 휩싸여 국민적 공분을 불러일으킨 바 있다. 논란의 중심에 선 김보름 선수와 백철기 감독은 기자회견을 통해 해명했지만 노선영 선수는 이에 대해 반박하고 팀의 문제점을 꼬집어 논란이 일기도 했다. 연합뉴스 그 이후 아무런 입장을 밝히지 않았던 노선영 선수가 시사 프로그램 김어준의 블랙하우스에 전격 출연함에 따라 어떤 입장과 발언을 내놓을지 벌써부터 궁금증을 자아내게 한다. 한편 문화체육관광부는 스피드스케이팅 여자 팀 추월 경기에서 불거진 팀워크 논란과 관련해 진상 파악을 위해 곧 조사에 착수할 예정이다. 문화체육관광부는 이른 시일 내에 조사 범위와 방향 등을 정한 뒤 대한체육회를 통해 빙상연맹 행정은 물론 전반적인 관련 제도와 규정도 살펴볼 방침으로 알려졌다. 관련 부처가 팀 추월 왕따 논란 진상조사에 나선 가운데 노선영 선수가 전격 출연하는 SBS 김어준의 블랙하우스는 오는 8일 오후 11시 10분 방송을 통해 공개된다. 연합뉴스 장영훈 기자.